우리들의 건강은 소중하니까 근거가 중요하죠. 근거에 기반해 쌍꺼풀이 빵 터지도록 분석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근거를 알려주는 의사 근알의 김인입니다. 구내염에 비타민 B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비타민 B를 드시는 분들을 위해 어떤 상황에서 비타민 B가 도움이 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구내염이 생기면 보통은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이라고 해서 입안에 보통은 한 삼에서 오 밀리미터의 작고 동그란 궤양이 생기고 통증이 동반되는데요. 대개는 한 일에서 이 주 이내로 사라져요. 이게 한국에서 구내염약 판매 일 위를 했다는 그 전설의 알보칠이라는 약인데요. 이 그림만 봐도 이거 진짜 <laughs> 너무 아파. 한국에서는 워낙 유명한 약이다 보니까 구내염을 자주 앓는 분들이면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 고농도의 알보칠을 상처에 바르면 순간적으로 지옥의 통증이 느껴져서 구내염으로 일주일 할부로 아플 거를 알보칠을 바르면 일시불로 아프다는 말도 있었을 정도인데요. 어쨌든 구내염이 이렇게 자주 생기는 분들은 이게 참 아픈 것도 아픈 거지만 계속 생기다 보니까 정말 짜증이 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구내염에 좋은 영양제를 찾기도 하시는데요. 특히 구내염에 비타민 B가 좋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게 모든 상황에서 항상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 비타민 B가 도움이 되는지를 알아보고 또 구내염을 예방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알아볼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은 생기는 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면역과 관련된 이 질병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외상, 외상이라고 하면 이제 칫솔질을 잘못한다거나 깨물어서 생기는 상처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또 이제 일부 연구에서는 음식에 대한 알레르기 때문에 생긴다는 보고도 있었어요. 이뿐만 아니라 영양결핍도 구내염의 원인 중 하나인데요. 특히 다양한 영양소 중에 아프타성 구내염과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영양소는 비타민 비 십이에요. 실제로 비타민 비 십이와 구내염의 관계를 분석한 여러 논문 데이터를 보면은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을 앓고 있는 사람 중 일부에서 비타민 비 십이 결핍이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비타민 비 십이뿐만 아니라 엽산이나 철분 결핍도 구내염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이러한 영양결핍이 있을 때는 비타민과 미네랄과 같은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구내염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는 한데요. 이렇게 영양결핍이 있을 때는 구내염에 영양제를 먹는 것이 도움이 될지라도 병원에서 검사를 하지 않으면 스스로 영양소의 결핍이 있는지 좀 알기 어렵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영양결핍의 여부를 모를 때도 구내염에 비타민 비 십이를 먹는 게 도움이 되는지를 실험을 해봤어요. 관련된 연구를 두 편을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논문에서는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이 있는 분들 중에서 특별한 질병이 없고 비타민 비 십이의 결핍이 확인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비타민 비 십이를 매일 먹게 했어요. 그렇게 오에서 육 개월 동안 관찰하자 가짜약을 복용한 사람이 구내염을 사 점 팔 일 앓는 동안에 비타민 비 십이를 먹은 사람들은 평균 이 점 영일로 의미 있게 줄어들었어요. 비타민 비 십이를 먹는 게 구내염을 앓는 기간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었다는 결과이긴 한데요. 하지만 삼 년 뒤에 시행된 연구에서는 다른 결과가 나타났어요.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이 있는 환자를 대상으로 비타민 비 십이를 포함한 종합 비타민을 일 년간 드시게 했어요. 그 결과 가짜약을 먹은 분들은 구내염을 앓는 기간이 팔 점 구구일, 종합 비타민을 드신 분들은 팔 점 육육일로 거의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뭐 특별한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반된 결과에 대해 의학식단을 다루는 업투데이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영양결핍이 확인된 사람들은 적절한 영양 보충을 통해서 아프타성 구내염이 호전될 것이다. 하나의 소규모 연구에서는 비타민 비 십이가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에 효과가 있다는 결과를 보고했다. 하지만 다른 하나의 실험에서는 종합 비타민제가 가짜약에 비해 의미 있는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의 호전을 보여주지 않았다. 정리하면 식생활이 나쁘거나 영양 상태가 안 좋은 경우에는 비타민 십이뿐만 아니라 철분이나 엽산을 드시는 것이 구내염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앞서 살펴본 상반된 연구 결과를 고려하면 아직 좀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영양적으로 전혀 이렇게 문제가 없는데 비타민 비 십이를 구내염의 예방과 치료를 위해 일차적으로 드시라고 적극 권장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영양적으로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은 구내염 때문에 비타민 B를 우선적으로 드시기보다는 우선은 생활습관을 바꿔보는 것이 좋은데요. 그러면 구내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자, 일부 연구에서는 계면활성제의 일종인 라우릴 황산 나트륨이 함유된 치약이 일부 사람들에게 재발성 아프타성 구내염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보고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구내염의 원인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치약 성분 때문에 구내염이 악화되신 분들도 있을 테고 또 아닌 분들도 계실 테지만 구내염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우시다면은 라우릴 황산 나트륨이 함유되지 않은 치약을 한 번쯤 사용해서 스스로에게 효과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그 외에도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거나 칫솔질을 너무 강하지 않게 하고 외상을 유발할 만한 행동들, 뭐 예를 들면은 뭐 습관적으로 뺨이나 입술을 깨무는 행동 등을 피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구내염이 생긴 뒤에는 국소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성분의 연고, 뭐 예를 들면은 덱사메타손이나 트리암실론 성분의 구내염 연고를 바르는 것이 일차적으로 권장이 되고 있어요. 그래도 이 증상이 호전되지 않고 이 주 이상 증상이 오래 지속되면은 뭐 약을 바꾸거나 다른 원인과의 관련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인근 병원에 내원하셔야 하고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구내염과 비타민 B의 관계를 알아보면서 구내염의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잦은 구내염을 앓고 계신 분들께 오늘 내용이 도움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근거를 알려주는 의사 근알의 김현이었습니다.